야, 너 뭐야? 어, 나 왜 공격해?
오야, 마무리.
아, 아, 개 아파. 아, 넌 뒤졌다. 나 이제 봐주지 않아, 이 새끼. 아! 아, 나 죽었어. 아. 야, 나 살려줘. 아, 쌍칼. 너 이 새끼들.
어, 나 저거 누가 때려, 누나 때렸어.
이 새끼가, 이 새끼가, 이 새끼가.
왜 누나가 날 죽이냐고.
<laughs>
아, 진짜.
나 너 죽였어?
아,
아니, 너 어디, 아니, 어디 있는데?
아, 아, 옆에,
너 어디 있어? 아, 잘못해.
아, 뒤질, 뒤질래요? 아니, 뭐해.
아, 미안. 아니, 그게 아니라, 너 밑에 여기 얘가 자꾸 살아나가지고 그래.
아, 그게 나잖아.
아니, 근데, <laughs> 그거 너였어?
이제 개빡치네.
너 식인종한테 죽은 거였어?
아니, 누나, 아니, 내가 식인종 죽이고 있는데 누나가 옆에서 나 친 거잖아.
<laughs> 아니, 미안.
친 사람이. 아, 리겜 해야 되나? <laughs> 했잖아, 그지?
뭐 그렇긴 한데. 야!
사랑해요. 어차피 고치면 돼. 진정해. <laughs> 아, 미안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아니, 너. <laughs>
고치, <laughs> 고치면 되잖아. 고치면 되잖아. 내려와.
아, 내려오라고?
아, 싸우자고.
아, 싸우자는 거였어? 도망가란.
아, 누나가, 아, 누나가 총 들고, 무기 들고 도망가면 어떡해.
네가 <laughs> 준비하고 가라 그래서 집 갔지.
가라, 가자고, 앞으로.
아, 알겠어, 알겠어. 가, 가, 가. 내가 전기 충격기를 조져줄게.
미친 사람인 줄 알았어.
야, 일로 가보자. 야, 일로 와, 일로 와.
아, 나, 나 피일이야, 피일이야.
아, 쌍칼 개 아파. 야, 일로, 여기 안에 길 있잖아. 자꾸 어디가? 여기 파란 불빛.
도망가.
아니, 왜 다, 저, 아니, 불 들고 왜 갑자기 절로 도망가?
도망가, 도망가.
아니, 여기 길 있는데 왜.
잠깐만.
아, 진짜. 아이, 미친 건가, 진짜? 아이, 나보고 혼자 어쩌고저쩌고 불 들고 너 혼자 뛰어가면 어떡하냐.
어디야, 어디야, 여기 맞아? <laughs> 엎어요, 엎어.
<laughs> 아니, 아, 나 저 새끼랑 안 가. 아, 뭐야.
<laughs> 엎어야.